주옵소서. 더 불러봐요. 나의 하나님 더 간절하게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아버지요 나의 구세 마지막으로 나의 생명 나의 생명이신 여호와여 이렇게 주님을 찬양하고 내가 주를 찬양합니다.
제가 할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주는 나의 사랑이시며 나의 의지시라. 주는 나를 이끄시어 주의 길 인도하시며 나의 생애 목자 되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따르리라.
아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생명의 면류관으로 내게 세워 주시옵소서.
아멘. 이건 어디야?
나의 하나님,
아멘.
너무 좋아요.
아멘.
박수로 영광. 할렐루야.
순복음 총회장님 강헌식 목사님의 축복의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우리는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한 번 더, 우리는 이겼습니다. 사랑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어제 기분이 좋았지요? 그러니까 2019년 여러분, 우리가 지금 그때부터 지금까지 얼마나 우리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비바람이 치나 눈보라가 부르나 우리는 고난의 잔을 마셔왔습니다.
아멘.
어제 우리는 얼마나 기쁘고 즐거운지 이제 이번 25일에는 깜빡으로 간다 하니까 얼마나 기뻐요. 성경에 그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아멘.
내가 세상을 이기었느니라. 여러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겁나지 않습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선지자 전광훈 목사님을 앞세우고 우리 애국 시민들이 하나 되는 가운데 대한민국은 반드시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엄청난 비가 쏟아지는데도 한 사람도 움직이지 아니하고 우리는 옹기부대 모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저 부산에서부터 제주도 또 해외에서 이곳까지 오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 끝날까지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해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대한민국의 6대 죄악 집단을 우리는 이 땅에서 뿌리채 뽑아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정치는 국회가 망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국회는 반드시 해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경제는 대한민국의 노조가 망치고 있습니다. 노조를 송두리째 뽑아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회는 언론이 망치고 있습니다. 이 언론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뿌리를 뽑아야 합니다. 여러분, 교육은 전교조가 망치고 있잖아요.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전교조가 있는 한 대한민국 우리 다음 세대 어린아이와 청소년들의 미래는 불투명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반드시 이 죄악의 보석인 전교조를 뿌리 뽑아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선거는 선관위가 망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선관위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해체해야 됩니다.
우리는 뿌리를 뽑아야 합니다. 반드시 뽑아야 합니다. 이 나라는 주사파가 종북 세력들이 망치고 있잖아요. 이 나라의 믿음을 바로 세워가기 위하여 우리는 주사파를 뿌리 뽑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모두가 주사파 종북 세력들에 의하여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성경에는 이 악의 세력, 악의 무리를 완전히 송두리째 뽑으라고 말씀하셨으니 반드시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누구랑 왔어? 누구랑 왔어? 혼자 왔어? 장하다. 오늘은 비가 와서 사진들을 다 못 찍더라.
대한민국을 살려내야 합니다.
어디로 이사했어요?
그러므로 주사파를 뿌리 뽑으십시다.
어디로 이사했어?
이 땅에 주사파만 사라지면 대한민국은 태평성세를 이룰 줄 믿고 우리 애국시민이요, 우리가 조금만 힘을 냅시다.
아니, 어디로 이사했냐고. 서울로 갔어?
여러분, 대한민국의 영웅들이 있잖아요. 이승만 대통령, 대한민국을 4대 기둥 위에 세우는 이승만 대통령 영웅인 것을 인정하십니까? 동의하십니까? 두 번째로 박정희 대통령이 대한민국의 경제를 세워놓으신 귀한 대통령 인정하십니까? 여러분, 전두환 대통령은 대한민국을 11.6 사태로부터 지켜냈고요, 5.18을 막아냈습니다. 4대 영웅은 누구세요? 광화문을 지켜온 전광훈 목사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전광훈 목사님과 여러분이 하나 되어 제4대 영웅이 되어서 대한민국을 살려내십시다. 우리 한번 외치십시다. 뭉치자!
자,
싸우자!
싸우자!
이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자, 저 지금 민주당 이재명들 다 도망가가지고 지금 500명밖에 안 남았대요. 자, 영상 보여줄 테니까 한번 보세요. 다 전라도의 주인공 전두환 목사님 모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며 기쁨으로 거둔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눈물을 흘리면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씨를 뿌렸습니다.
바람이 부나 아멘.
기도의 씨를 뿌렸습니다. 말씀의 씨를 뿌렸습니다.
오.
대한민국을 살리는 씨를
날마다 만나. 할렐루야. 장애요, 장애.
네, 감사하죠, 제가. 일찍 왔는데 서명도 못 받았어.
나는 늘 앞에. 앞에 때 일단 자리 잡아놓고 저기 저 민주노총 한번 갔다 오려고. 저 빨갱이 새끼들. <laughs> 혼자 왔어?
아니, 저희 통일당 못 받았어, 하나도. 그래가지고 비비도 아무것도 안 갖고 와서 뒤에 앉는
WCC와 NCCK와 WEA는 영적 음행입니다. 공산주의를 용납하는 용공주의입니다.
나도 줘?
혼합주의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네.
혼합주의입니다. 혼합주의. 그런데 이 WCC와 NCCK와 WEA는 혼합주의를 내세워서 한국 교회를 오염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10월 27일 날 그곳에 앞제비가 나와서 공동 대장을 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전광훈 목사님이 왜 그렇게 화가 났는지 이해가 되십니까? 네! 한국 교회를 오염시키는 이 WCC와 NCCK와 WEA를 광화문에서 반드시 몰아냅시다. 다시 한번 몰아냅시다. 전광훈 목사님은 이것을 앞에 내다보고 과연 선지자였습니다. 이제 우리가 눈을 떠보니 대한민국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힘을 합쳐서 이 나라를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우리는 나라를 지키고 교회를 지키십시다. 아멘. 뭉치자, 뭉치자, 싸우자. 이거 있습니다.
자, 이것도 너무 많이 보여주면 이재명의 심장병 걸려가지고 자칫하면 오늘 밤을 못 넘길 수도 있어요. 가끔 보여줘야 돼요. 자, 이제 이번 시간은
아직 깜빵 보내자! 깜빵 보내자! 여기 계신 분들은 정말 합리적이야. 우리는 여야가 필요 없어. 맞죠? 우리는 정의의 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데 우리 편이라고 해갖고 이 새끼들 중대 범죄를 옹호하고 국민들
국민이 알도록 하늘에서 이 뜻을 내렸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너무나 힘들었지만 대한민국 사람들이 이렇게 파렴치한 정치인을 알도록 해준 것도 하늘의 뜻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반드시 이재명이 구속될 수 있을 것 같고.
어제 집회해갖고 오늘 다 목이 쉬었어.
여러분,
어제 세게 했어. 예.
여러분 이재명이 구속될 수 있도록 여러분 반드시 저를 응원해 주시고 이 집회를 주관해 주신 목사님께 여러분 다시 한번 응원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이재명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감사합니다.
야, 여러분들 어제 중앙지법에서 집회 많이 참여해 주셨죠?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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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예, 감사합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권희 대표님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젊은 학생의 소리 이명준 대표 모셔서 학생의 이야기들을 들어보겠습니다.
깜빵에 가야 되겠네. 감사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가치 있는 일이 바로 이 광화문의 민주통일을 만든다고 저는 장담합니다. 그리고 지난 문재인 정부 때 교회를 압박하고 사람들의 교회를 1.5km까지 쳐들어왔을 때 지키신 분들이.